안녕하세요, 야삐입니다. 드디어 8강전 마지막 경기 바코드 2팀과 리폼팀의 경기입니다. 바코드야 워낙 이번 대회에서 성적이 좋으니 두말하면 잔소리고, 리폼에 대해서도 생소하신 분들이 많은데 이 팀 역시 예선에서 MVP에게 승리를 따오면서 8강에 올라온 팀이기 때문에 절대로 약하다고 못합니다. 그럼 오늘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어느 팀이 4강 마지막 티켓을 거머쥘지, 바코드 2팀 대 리폼, 리폼팀 대 바코드 2팀. 오늘의 매치업 바코드 2팀과 리폼팀의 엔트리 보겠습니다. 자, 매치업 공개됐습니다. 바코드 2팀부터 보겠습니다. 1경기 너굴 선수부터 달송이 선수까지 한 분도 빠짐없이 강한 상대팀이 없습니다. 게다가 햇살툰 선수는 비록 탈락의 고배를, 와! 치명타! 역속성 치명타! 지금 편하게 게임하고 있는 거죠, 지금? 절대로 주지 않았을 텐데 이러면서 3세트 1경기 잡아냈습니다. 역전의 발판을 만들어냈습니다. 와, 이렇게 불피닉스까지 잡히면서 마지막 4강 티켓을 바코드 2팀에서 가져갑니다. 매치업 한번 보겠습니다. 문가부 선수의 선턴이고요. 패퀸 선픽, 그리고 요정 불뱀 선픽. 사막이 안 나오는 판이 있나요? 설마? 과연? 사막이 안 나오는 픽이 있나요? 물팔라딘! 아까 전판에 물팔라딘이 말도 안 되게 일을 했기 때문에 물팔라딘 바로 뽑아주는 모습이고요. 물팔라딘을 밴을 하지 않기 위해서 풍윤이를 뽑아줬습니다. 그리고 블리치까지. 블리치가 일하기 딱 좋은 판이죠, 사실은. 그래서 물팔라딘 혹은 불피닉스, 굉장히 까다로운데 둘 중 하나 밴을 할 것 같습니다. 이거는 풍극지하고 불뱀 그리고 풍요정은 밴을 할 이유가 없어요. 기절 변수가 있는 물팔라딘, 전판에서 물팔라딘이 너무 날뛰었기 때문에 밴을 하는 모습이고요. 5경기 5세트 1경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물팔라딘 이렇게 밴을 당했는데 사실 밴 픽에서는 불피닉스가 블리치를 굉장히 잘 잡거든요. 와, 뭐죠 이거?
바로 불뱀파이어 절망에 빠집니다. 게이지 밀어주고요. 뭐죠 지금? 기절! 뭐죠 이거? 블리치 뭐죠? 이게 블리치인가요? 블리치 뭐죠? 지금 몇 턴 터졌어요? 전판에는 물팔라딘이 이랬다면 지금 블리치와 풍유니콘! 풍유니콘 또 이럽니다. 풍유니콘! 풍유니콘 3연속 변신! 3연속 변신! 이게 풍유니콘이다 라는 걸 보여줍니다. 아, 4연속 변신은 없네요. 아, 4연속 했다. 그러면 바로 베스트 매치 각 아닙니까? 아, 이거 4연속 했으면 베스트 매치 각인데 지금 폭주가, 와, 폭주의 기절에 지금 엄청나게 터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지금 또 블리치! 게이지 다 흡수해 주고요. 이러면 풍윤이 바로 풍요정 잡아낼 수 있죠. 이러면서 풍국지까지. 아, 이러면서 5세트 1경기 무난하게 리폼해서 가져옵니다.